벌레도 나 다 오는 것 같아. 어떡해. 아, 정말 미치게 하네. 사람 미치게 하네, 진짜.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짱TV의 서짱입니다. 오늘은요, 벚꽃 캠핑 가려고 해요. 그래서 짐을 챙겨서 저는 오늘 문경으로 출발합니다. 지금 서울에도 벚꽃이 한창 폈는데 벚꽃캠을 너무 가고 싶어서 지금 옛날에 갔었던 그 박지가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근데 막혔을 수도 있는데 그래도 한번 찾아가 보려고 합니다. 일단 한번 출발해 볼게요. 이걸로 먹어야겠다. 뜨거운 걸로 사야겠다. 여러분, 저 이제 도착했어요. 박지. 사람이 좀 많기는 한데 그래도 최대한 한적한 곳으로 이제 왔고요. 여기 노지여가지고 근데 벚꽃이 진짜 엄청 많이 피어 있어서 너무 예뻐요. 딱 기간 맞춰서 잘 온 것 같아요. 오늘 혼자 솔캠 왔는데 혼자 잘 즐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피칭 해볼게요.
저 텐트 다 쳤어요. <laughs> 텐트 다 치고 이제 세팅하려고요. 내부 세팅하고 이제 저녁 얼른 챙겨 먹으려고 합니다. 옆에 물가라서 물소리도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벚꽃이 진짜 완전 만개해서 정말 풍경이 너무 예쁜데요? 많이 부푼 것 같아요. 물제로. 이렇게 세팅을 완료했어요. 오늘 3계절 침낭 갖고 왔어요. 어차피 동길 침낭은 너무 무거울 것 같아서 그냥 3계절용 침낭 갖고 왔어요. 이제 세팅 완료하고 드디어 이제 앉아서 쉬어요. 일단 맥주 한 잔 마실게요.
No!
오늘 먹을 거는 이 모둠회랑 그리고 티본 스테이크 샀어요. 아까 세일해서. 괜찮죠? 일단은 배고파서 저 지금 회 먼저 먹으려고요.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오, 회 맛있겠다.
방금 옆 텐트에서 고소미 주시고 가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초고추장을 넣고 와사비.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이제 시간이 좀 늦어져서 저녁이 됐거든요? 고요해요, 지금. 꽃이 진짜 예쁘네요.
맛있다. 맛있다.
아까 샀던 고기 티본 스테이크. 뼈가 T자로 돼 있어서 티본 스테이크래요. 저만 몰랐죠? 또? <laughs> 얘는 꼭 빼야 돼. 같이 먹을 뻔했네. 티본 스테이크. 잘 익어라. 맛있게 익어라. 아, 소금을 너무 많이 뿌렸어. 어떡해. 짤 것 같은데? 오, 대박. 진짜 너무, 너무 맛있겠지?
차에 소주가 있는데 소주 좀 갖고 와야겠어요. 벌써 맥주가 벌써 다 먹었어. 저번에 먹다 남긴 소주 있거든요. 그거 하나 그냥 깔려고요. <laughs> 결국엔 소주 한 병 더 들고 왔어요. 아까 갖고 온 거. 라이트 때문에 그런가? 맛있어 보여요. 티본 스테이크. 술이 술술 들어가겠어. 아, 맛있어 보여. 어떡해. 비주얼 미쳤어. 진짜 맛있어요. 내일은 뭐 할까요? 내일은 이따가 벚꽃 길 다 조명 켜놨거든요. 벚꽃 좀 보러 가고. 맛있죠? 아, 술이 아주 술술 들어가네. 소주잔을 안 챙겨와가지고 그냥 물컵에 마시고 있어. <laughs> 내일 잘 닦아야겠다. 물 마셨는데 술만 나면 안 되잖아요. 내일 운전해야 되는데. 아, 행복해. 이게 점점 벌레들이 막 <laughs> 나한테 몰려들고 있어. 아마 불빛 때문이겠죠? 불빛 때문에 나한테 오는 거겠죠?
No! God, please, no!
나 행복합니다.
아, 배불러. 나약해졌어요, 저. 조금밖에 못 먹었는데 배가 불러. 이게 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저 진짜 조금밖에 못 먹었거든요, 평소보다? 근데 이렇게 빨리 배불러졌어요. 위가 조그매졌나? 이러면 안 되는데. 맛있다. 아, 벌레도 나한테 다 오는 것 같아. 어떡해. 어떡하지? What? What? 어? 벌레 맛. 벌레 맛 반, 음식 맛 반인 것 같은데? 짜짜라짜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짜파게티 맛있겠다. 정말 맛있겠다. 아, 정말 미치게 하네. 사람 미치게 하네, 진짜. 이 날벌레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왜 자꾸 나한테 오는 거야? 아, 날벌레 너무 저한테 너무 붙어요. 미칠 것 같아요, 지금. 음식을 먹을 수가 없어. 나한테 너무 달라붙어가지고. 어떡하죠? 얘 불 조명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조명을 머리에다가 안 달면 아예 안 보여요. 어떡하지? <laughs> 방법을 생각하자. 방법을.
저기 아래 나무 있거든요? 일단 나무를 좀 주우려고요. 나무를 일단 줍고 나무 득템. 여기다 꽂아야겠어. 일단 꽂고 여기다가 조명을 달아야겠어요. 저 완전 똑똑하죠? 네, 조명을 달아야겠어요. 이렇게 받고. 그러면 저한테 날벌레가 안 오겠죠? 여기다가 해야겠어요. 여기다가. 여기다가.
되려나? 오! 오! 된다. 오! 지금 완전 성공적으로 이렇게 세웠어요, 제가 나무. <laughs> 라이트. 이제 저한테 날파리 안 달려올 것 같아요, 다행히. 너무 좋아. <laughs> 벌써 면 냄새 있죠? 밀가루 냄새. 그것도 너무 맛있는데요? <laughs> 맛있겠다. 소스. 투하, 투하. 쫙쫙쫙쫙쫙쫙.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오늘은 술 마시고 한 병 정도 마셨거든요. 지금 살짝 취했어요. 지금 너무 좋아요. 경치도 너무 좋고 너무 만족스럽고 이제 자보도록 하려고요. 내일 벚꽃 보러 가려고. 오늘은 굿밤, good night. 아침에 일어났는데 view가 너무 예뻐요. 바깥이.
미스테리 렌치 스냅백 예쁘죠? 저 미스테리 렌치 크루 돼가지고 받았어요. 가방은 렌탈 빌려주는 거예요. 그쵸? 예쁘죠? 아침이라 모닝 오렌지를 먹으려고. 모닝 오렌지. 여러분 good morning. 아침이 너무 햇살이 따사로워가지고 더워가지고 깼어요. 날씨 너무 좋고 햇빛도 너무 예쁘고 벚꽃길도 너무 예쁘네요. 벚꽃을 보면서 깨어났습니다. 주변 이제 구경 좀 가려고요. 날씨가 진짜로 좋아요. 햇빛이 너무 따사로워.
이제 철수하고 가려고 합니다. 날씨 너무 좋아요, 진짜.
괜찮은 걸까?
불안하다. 진짜 조금만 쉬면 안 되겠니?
불안해.
바람아?
어떡하겠어.